여러분, 저는 운동 갔다 왔고요. 오늘 아침에도 수영장 갔다 왔는데 저녁에도 가야 돼요. 오늘 스쿠버 있는 날이어가지고 출근을 좀 하겠습니다. 출근 완료. 아, 맞다. 나 토스트 약 먹이러 또 가야 되지? 정신이 없구만. 매출가 어, 영 안 되네요. 실패하네요, 자꾸. 오늘 입고 있는 이 티셔츠 여기 브랜드에서 세 개 정도 샀는데 다 마음에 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저께부터 너무 갑자기 확 더워져가지고 날씨가. 근데 진짜 이상하게 저는 원래 더위보단 추위를 타는 사람이거든요. 근데 올해는 막, 막 더워. 그래서 어제부터 반팔을 개시했고 그 반팔 몇 개 산 것 중에 여기 거 제너럴 아이디어라는 곳인데 옷이 너무 뭐랄까 엄청 시원한 재질에다가 뭐 여름에 진짜 입기 괜찮은? 제가 그냥 대충 편하게 입으려고 샀는데 마음에 들어가지고 쇼츠를 하나 만들려고 하거든요. 출근룩으로 여기 기본티 완전 괜찮다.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지금 너무 배고픈데 그 막국수를 <laughs> 먹고 싶어서 지금 시켜서 저녁까지 먹을 만한 걸로 한번 주문을 하고 어 이제 일을 하려고 하는데, 우와! 쿨피스가 이렇게도 나와요? 이거는 제가 리뷰가 너무 이게, 이게 주문 일 위래요. 그래서 곧 주문해봤거든요. 제가 여기서 몇 번 시켜 먹었는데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 이거 월남쌈인데, 아, 이 소스구나. 찍어서 너무 많이 찍어. 아, 듬뿍 찍는 소스 아니에요. 와우, 코매워. <laughs> 맛있다. 느낌이 약간 키토김밥 그런 느낌이에요. 근데 오리 훈제가 들어있는, 구독자님께서 추천해주신 들기름 막국수, 뭐라 해야 되지? 밀키트 같이 나오는 거, 그거 장바구니에 담아놨는데 주문을 아직 못 때려가지고. 음, 냄새가 너무 좋다. 제가 원래는 맨날 시켜 먹는 게 떡볶이, 찜닭, 찜닭 진짜 좋아하거든요. 제가 막 영상에는 많이 안 나왔을 수도 있는데 제가 두찜 이런 거 진짜 많이 시켜 먹고 그랬거든요. 마라탕, 김치찌개, 찌개류도 진짜 좋아하니까 자주 시켜 먹고. 근데 이제는 좀 진짜 자제하고 있거든요. 뜨끈뜨끈하게 오는 건 배달 거의 안 시키려고 하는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 진짜 배달시킬 게 별로 없는 거예요. 또 한식은 대체로 막 다 뜨겁잖아요. 그러면서 이것도 먹어보고 저것도 먹어보고 막 평소에 안 시켜 먹었던 걸 먹어보다가 이런 것도 막 이런 것도 뭐 한 번도 안 시켜 먹어봤지 저런 거는.
음. 오늘은 맛있네. 들기름이랑 약간 들깨도 들어가나요? 뭐가 들어가지? 음, 진짜 맛있어. 뭐랄까 모밀? 모밀국수나 이런 냉모밀, 저도 그런 거 되게 많이 먹었는데 들기름 막국수가 훨씬 맛있는 것 같거든요. 아, 나 또 유산균 안 먹었다. 유산균 좀 먹을게요. 이것도 들어있고 저것도 들어있고 막 지단도 들어있고 깻잎도 넣어줘 주셨고, 그래서 제가 해먹는 것보다 시켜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은 든다. 해먹자고 이런 걸 사기는 또 좀, 음, 굉장히 건강하게 맛있는 맛이라서 좋아요. 음. 오늘 몇 요일이에요? 수? 수요일. 낯솔이라도 볼까 했는데 낯솔 아직 안 했구나.
뭐 하시는 거죠? 그래도 대접할 건데. 자, 이번 문제는
메가도스 가루에서 저의 치아 건강을 위해서 알약으로 바꿨고요. 이거는 근데 천밖에 안 되거든요. 제가 원래 저거 삼천짜리 좀 덜 먹는 날은 반만 먹어서 그래도 천오백이었는데 얘는 천밖에 안 돼요. 근데 얘를 두 알을 먹어도 되는지를 모르겠어가지고 지금 그냥 한 알씩 먹고 있는데, 아시는 분 핑프, 핑프 도디 씻고 나가보겠습니다. 수영장 가서 어차피 씻기는 하지만 아침 수영을 다니다 보니까 화장 지우는 거는 안 갖고 다니거든요. 저녁 수영 가시는 분들은 갖고 다닐 테지만, 저번에 스쿠버 첫 수업 때 제가 그 비타민 물에 타 마시고 막 애사비 마시고 그러잖아요. 두 개 다 마시고 갔더니 진짜로 와, 물 안에서 이게 수영복 입었을 때도 소변 마려우면 곤란하잖아요. 근데 스쿠버는 그 수영복 위에다가 수트를 하나 더 입어요. 그래서 진짜 화장실 갈 생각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. 근데 그래도 중간에 갔었어야 했다. <laughs> 너무 힘들었다. 참느라고. 그러니까 나중에는 수업에 집중이 하나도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거의 물을 <laughs> 안 마셨는데 클렌징 밤. 아, 배터리가 또 깜빡이네. 곤란해. 내가 이렇게 찍고 있을 때마다 배터리 없어가지고. 그 여러분 핸드폰도 오래되면 배터리 금방 닳잖아요. 제 카메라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빨리 씻고 토스트 또 약 먹이고 가야 되거든요. 모자를 써야 돼가지고 머리 안 좋게. 오늘은 좀 빠르게 흡수를 시키기 위해서 손으로 호다다닥 흡수를 시켜주고, 토너만 이 토너 하고 나갈 거예요. 저한테는 토너만 발라도 진짜 쫀쫀하거든요. 여러분, 와, 저 어제 기절했어요. 다이빙 갔다 와서 진짜 너무 피곤한 거예요. 뭐랄까, 와, 오늘 지금 몸도, 와, 다리부터 여기까지 싹 아프거든요? 수영장 두 탕은 진짜 무리구나. 진짜 사람이 물놀이 하면 엄청 피곤하잖아요. 근데 아침에 물놀이하고 저녁에 물놀이하고, 물놀이도 그냥 물놀이가 아니야. 스쿠버 할 때는 이제 equalizing이라고 깊게 들어가니까 이제 막 고막이나 이런 손상되지 않도록 호흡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계속 컨트롤 해줘야 되고 막 좀 긴장 상태란 말이에요. 진짜 역대급 피곤함이었어요. 비가 와가지고 걱정이다. 이번 주 주말에 동생 결혼식인데 오늘이 목요일이거든요. 목금 비애고 토요일에 동생 결혼식이에요. 준비한 옷들이 다 반팔인데 추워질까봐 지금 또 그것도 걱정이거든요. 내일이 동생 결혼식이고 관리를 좀 하고 자려고 하고요. 어제 스크럽하고 모델링 팩까지 싹 해주면서 수분 좀 채워줬거든요. 지금 깐달걀을 했는데 바이오힐보의 프로바이보덤 콜라겐 리모델링 세럼 일 단계로 잠이 안 돼. 뭐 하나 사봤거든요. 내일도 배송이 하나 오는데 투크의 컬러 베이스? 이거 엄청 유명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랑 같이 또 섞어 쓰는 생비비 같은 게 있는데 그 조합이 제 피드에 계속 뜨는 거예요. 알고리즘이 탔나봐. 너무 궁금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주문을 해봤어요. 가격대가 좀 있더라고요. 비싸다라는 생각이 확 들었고 그럼에도 피부 표현 진짜 이쁘고 잘 되면 계속 쓸 의향이 있거든요. 그래서 진짜 제발 잘 맞았으면 좋겠고. 유산균 에센스.
금 김 국화를 다.
축하드립니다. 한 명이라도 보내셔서. 와, 집에 오자마자 벗어났다 옷부터. 밥 먹으려고요. 내 결혼식도 아닌데 이렇게 힘든데 제 결혼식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, 다들? 제가 밥도 좀 제대로 못 먹어가지고 오늘 고모가 오셨는데 고모가 반찬 싸주셔가지고 이게 더 맛있어 보여요. 뷔페에서는 막 음식을 과일만 좀 더 먹고 이래가지고.
조금만 있으면 또 우리 쿠르 지그재그 라이브 하는 날이거든요. 라이브 보러 가야죠. 왜 이렇게 웃기지? 이마에 광이 반짝반짝 돌, 돌고 <laughs> 멸치볶음에 밥을 먹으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이게 이 상황이 좀 웃기다. 양가 친척분들 그리고 엄마 아빠 친구분들 인사드리는 것만 해도 인사드리니까 정신 혼이 쏙 나간 느낌이에요. 신랑 신부는 도대체 얼마나 정신이 더 나가 있을까? 결혼식 요약. 신랑이 오열했다. 신부가 너무 아름다웠다. 진짜 역대급 아름다움. 너무 예뻤어요. 오늘, 오늘 제가 그래도 친한 친구가 한 명 와줬는데 너무 고마웠어요. 원래는 와주는 것만으로도 진짜 고마웠거든요. 안 그래도 아기 때부터 그냥 제 동생을 그래도 많이 봤으니까 또 친한 친구고 해서 와줬는데 너무 좋았어요. 든든했어요. 자리를 좀 비우고 하면은 엄마도 챙겨드리고 많이 도와줘가지고 친구 언니 결혼하면 나도 가서 도와줘야지. 맛있는 것도 사주고. 내향형 인간들에게는 소셜의 그 뭐라 해야 되죠? 그 에너지가 한정되어 있잖아요. 그 에너지를 오늘 진짜 다 써가지고 내일 일해야 되거든요. 내일은 그냥 집에서 얌전히 컴퓨터 앞에 앉아서 하루를 보내야겠어요. 오늘 밤에 푹 자고 동생 결혼식을 잘 마치고 왔습니다. 저는 이제 좀 쉴게요, 여러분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출근하려고 나가고 있고요. 오늘은 전체 직원회의가 있는 날이고 직원회의 끝나고 점심 먹고 아마 대표님이랑 저는 또 스튜디오 가서 촬영도 하고 아주 바쁠 예정이거든요. 오늘 하루 정신 똑띠 차리고 하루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무실이 되게 가까운 곳으로 이사를 가기는 했는데 제가 조금 그 주변 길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내비가 없이는 못 가겠어요. 제가 오늘 어, 쇼츠로 그 브이로그 요즘에 직장인 뭐 브이로그 일 분짜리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한번 촬영해보고 싶어서 하려고 하거든요. 근데 되게 바빠요. 막 핸드폰으로도 촬영하지, 카메라 촬영하지, 약간 정신이 없을 것 같긴 해. 아무튼 출발. 여러분 오늘 하루 진짜 길었거든요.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지금 여덟 시인데 이제 저녁을 먹고 있고요. 먹고 씻고 계속 이제 일을 할 거예요. 짜파게티로 달래봅니다. 짜파게티 너무 오랜만이야. 두 번 먹고 싶지만 꾹 참겠습니다.
디저트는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설향 품은 딸기 멜로바. 들어있는 크림 같은 게 마시멜로? 달달하고 당, 당 제대로 차요. 오늘 편의점 가서 다 털어왔는데 이게 투 플러스 원인 거예요. 근데 부족했어요. 한 개가 없었어요. 사장님이 번호 적어놓고 가서 다음에 와서 한 개 가져가라고. 너무 좋아. 여러분 제가 양말을 샀거든요. 이거 신어볼까? 아 이거 제가 영상 올릴 때쯤은 좀 몇 주 신는 걸 거니까 구멍이 나는지 뭐 세탁을 하면 어떤지 자막으로 알려드릴게요. 지금은 완전 대만족이에요, 이거요. 다녀왔습니다. 화장할 시간도 아까워서 그냥 왔고요. 지금 벌써 배고파. 오자마자 배고파졌어요. 지금 또 위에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소리가 들어. 오늘 소음 있는 날이라고 써져 있더라고요. 음! 만두. 진짜 시원하고 맛있어요, 열무. 여기는 무슨 빨간 양념을 주시는데 되게 새콤하거든요, 양념이. 근데 이 만두랑 잘 어울려요. 오늘 오후 출근이어가지고 지금 이제 세 시 반 남았는데 사무실에 가야 되거든요. 집이 진짜 집중이 잘 돼요. 왜냐면 사무실에 있다 보면 어쨌든 직원들이 어, 계시니까 집중이 여기 집에서만큼 어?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랑 <laughs> 거의 비슷한. 너무 귀엽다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바지도 그렇고 이번에 슬로우핸드 쇼핑몰에서 좀 몇 개 받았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 바지 진짜 셔츠로도 만들 건데 요거랑 입어도 예쁘겠다. 블라우스처럼 생겼잖아요. 근데 티예요, 티. 엄청 편할 것 같아요. 짠! 제가 이거 올영에서 몇 번 사 먹어봤는데 프로틴 칩, 단백질 쉐이크, 그릭 요거트 맛 이런 거는 처음 먹어봐요. 아예 처음 먹어보는. 음, 이거 하나 챙겨가서 출근길에 먹어야겠다. 뭐야, 명란 마요 맛? 이거 먹어볼래. 음! 완전 자극적. 저 진짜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 짭짤한 과자. 공사 소리가 너무 심해서 가려고 하는데 먹을 걸 좀 챙겨가야겠다.
하자마자 덜어와가지고 바로 먹으면 돼요. 최고. 저는 완전 열 편집을 하다가 매튜가 와서 저녁 먹으려고요. 오늘은 좀 뜨거운 걸 주문했어요. 왜냐면 이게 너무 먹고 싶었기 때문이죠. 근데 왜 이렇게 탔지? 원래 이 정도로 타진 않았었는데 여기 감자전이 진짜 맛있는데 이 식당에 제가 감자전 말고는 메뉴를 좋아하는 메뉴가 없어요. 참 곤란한 식당이야. 요즘 요거 보고 있어요.
음, 맛있어.
근데 약간 뭐라고 얘기하냐면 수줍은, 수줍은 도디만 <laughs> 유튜브에서 알았어요.
아, 그거 누가 말했어요? 아, 아, 네, 그거 인스타에 써있나?
네.
아, 아니 저번에 수줍은 도디라 해가지고.
아, 너무
현지님 언제부터 시작했어요? 네.
저요? 저 거의 구 년 대표님보다 먼저.
진짜.
꾸준히 했었어요.
네.
꾸준히.
음, 진짜 꾸준히 했어요.
근데 왜 도디예요? 이유가 있어요?
있는데 제 이름이 조은지잖아요. 중학교 때 별명이 애들이 이름을 부르잖아요. 조지 조지 이랬거든요.
어, 조지? 조지? 어.
그 별명이었어요.
강아지 이름 같다. 강아지 이름. 조지.
근데 그걸 좀 쓰기가 좀 그래서 그냥 도디로. 근데 나 이거 남한테 설명한 거 좀 <laughs> 처음.
음, 마음은 정해졌다.
이거 어디 큐 앤 에이인가? 그때 얘기하지 않았나, 옛날에?
예전에, 예전에 한번 알려주고.
맞지?
어.
밥을 먹고 자기 직전까지 할 거예요, 오늘. 어, 오늘 사무실에 그 공장에 무슨 페인트 칠을 하는데 페인트 냄새를 많이 맡았더니 지금 머리가 아플라 그래. 여러분, 우선 지금은 열 시 반 정도 되었고요. 일곱 시 정도에 눈 떠가지고 샤워하고 바로 그냥 업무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하다 나왔거든요. 좀 집중을 빡 해가지고 또 이른 아침에도 괜찮구나 내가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지금 매우 매우 긴장돼서 심장이 정말 두근두근두근 미쳐버리고 있거든요. 그 이유가 어, 제가 정말 몇 년간 미뤄왔던 켈로이드 주사를 맞으러 가려고 나왔어요. 이게 어제 저녁에 그냥 계속 고민하다가 너무 간지럽고 아프기도 하고 자꾸 커지니까 아, 나 진짜 말하다도 눈물 날 것 같아. 진짜 이 주사가 어, 인생 맞았던 주사 중에 제일 아프거든요. 제가 주사를 진짜 잘 맞는데 아, 이건 진짜 아파요. 맞아도 안 죽는다. 할 수 있다. 이게 계속 계속 미루게 돼가지고 아, 그냥 오늘 진짜 갔다 오자 하고 오전에 갔다 오려고 하거든요. 이제 예전에 맞아서 진짜 평평해졌을 때까지 진짜 열심히 찾아, 참아가며 맞았었는데 기간이 너무 오랫동안 안 맞아가지고 다시 다 올라오고 엄청 커졌어요. 그래서 이제 거의 몇 년 동안 다시 주기적으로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초반에가 진짜 제일 아프거든요. 그래서 그 마음 먹기가 너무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생리 중이기도 하고 수영장 어차피 이번 주 안 가니까 맞으면서 수영 다닐 수 있는지 그런 것도 여쭤보고 아무튼 그러려고 합니다.
뻘소리 그만하고 빨리 맞고 올게요. 저 이제 맞고 질질 짤 거예요. 이거 그냥 예고. <laughs> 저 그냥 맞고 오늘 하루 종일 질질 짤 거예요. 이게 처음에는 진짜 계속 아프거든요. 약이 이제 확 돌면서 진짜 막 하루 종일 아프더라고요. 제가 기억이 있어가지고. 가볼게요. 이거 아파서 우는 거 아니야? 아프긴 아팠는데 어, 생각보다 참을만 했고, 그리고 이제 한 달 간격으로 오라고 하셔서 꾸준히 또 다시 맞아야겠다. 그냥 뭔가 서러운 느낌? <laughs> 원래 맞고 나서도 엄청 아팠거든요? 근데 왜 안 아프지? 뭔가 이상해. 이제 고통이 시작돼가지고 완전 욱신욱신 너무 아파요. 근데 제가 진짜 아파서 온 게 아니거든요. 짠! 오늘은 포케 주문했어요. 연어 포케. 토스트도 방금 밥 먹었잖아. 응. 그만 그만. 사실은 제가 영상 찍기 전에는 정말 여기를 <laughs> 여기까지 풀어 헤치고 있었어요. 이 옷이 조금이라도 덜 닿으면 덜 아플까 싶어가지고 빨리 먹고 또 풀어 헤치려고. 근데 이 스테로이드 주사 맞으면은 생리불순이 있을 수 있대요. 근데 아 이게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. 저는 이거 맞을 때마다 의사 선생님들이 다 아시거든요. 어떤 고통인지. 근데 사실 직접 맞아보지 않는 이상 모르겠지만 환자들이 이제 보이는 고통으로 이제 예상을 하시는 거겠죠. 어떤 고통이겠거니. 간호사 선생님 앞에서 뿌행하기 싫어가지고 나와서 뿌행했어요. 맛있어. 오늘의 메뉴 선정 굿이다. 내가 해냄. 저 이거 좀 풀어 헤치고 싶어서 이만 끌게요. 토스트의 이 주간 파티가 시작되었습니다. 아무거나 먹는 시간을 이 주간 가질 거예요. 음식에서 오는 알러지인지를 테스트하는 기간인 것 같아요. 이 자동급식기도 바꿨어요. 그람수도 조절할 수 있고 앱 연동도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. 쓰던 두잇을 업그레이드해서 그걸로 살까 했는데 좀 오류가 많다는 말이 있어서 밀리로 샀습니다. 아직까지는 오류 한 번도 없이 완전 잘 쓰고 있어요. 두잇 여기 구멍, 사료 나오는 구멍에 발 넣는 거 엄청 제가 좋아하는 순간인데 그걸 볼 수 없어서 너무 아쉬워요. 왜냐면 요거는 발이 안 들어가더라고요. 토스트 발이. 몇 주 만에 먹는 습식의 맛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출근 준비를 끝냈고요. 오늘은 집에 일어나니까 켈로이드 통증이 거의 다 가라앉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뭔가 닦거나 하는 게 힘들어서 이렇게 면티를 입었습니다. 저 약 챙겨가고 그다음에 인공눈물 좀 하나 넣어주려고 출근을 해보려고 합니다.
아, 피디님 그
응.
응.
영양제 타임. 저 요즘에 눈이 막 떨려가지고 다시, 다시 마그네슘 다시 마그네슘 먹기 시작했어.
괜찮아? 그거, 어, 그거 부족이죠.
됐다가 또 한 번 더 됐다가 결국 이 커리큘럼을 따라가야 맞나 했어요. 어쨌든 조금.
동생이 신혼여행 가서 롱샵 미니백 사다 줬어요. 너무 귀엽죠? 근데 제가 이거, 이게 있거든요. 이건 제 건데 걸어가지고 크로스백으로도 갖고 다니고 싶거든요. 근데 걸 데가 없네요, 이게. 제가 가방이 워낙 크고 무거우니까 돌아다닐 때 막 차키만 빼고 돌아다니고 이럴 때가 있었는데 간단하게 다닐 때 잘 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브이티에서 나온 피디알엔 마스크팩인데 이게 좀 특이해요. 종이로 된 아주 젖지 않은 마스크팩이 들어가 있거든요. 이 피디알엔 에센스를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젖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이거 되게 뭐, 무슨 평소에는 이렇게 기초하고 나면 되게 촉촉한 느낌인데 이거는 어제부터 약간 뭔가 이렇게 씌어진 느낌이 확 들면서 조금 뭔지 모를 뭔가 건조함이 계속 느껴지는 느낌이거든요. 뭐, 뭐 한 번밖에 안 써보긴 했지만 우선은 전체적인 만족도는 굉장히 좋아요. 피부결에 대한 그 만족도는 되게 좋아요. 이게 처음 써보는 유형의 팩이었어. 끝날 때까지, 이거 씻어낼 때까지 막 이게 안 시원해지고 막 이러니까 진짜 이게 무슨 이런 팩이 다 있지? 막 이렇게 쓰게 되는? 무려 제가 거의, 거의 한 달 기다려서 받은 옷인데 솔직히 뭐 디자인이나 컬러는 예쁘거든요? 근데 입어봤는데 뭐 제가 가슴이 그렇게 큰 것도 아닌데 여기가 그냥 벌어져서 제 살이 보일 정도로 벌어지고 그리고 좀 까슬리더라고요. 그래서 여름 반팔 니트는 까슬리면 저는 진짜 너무 불편해서 겨울 니트는 까슬리면 안에 이너라도 입지. 이제 씻으려고 하는데 씻기 전에 오늘 피부가 진짜 꾀겐 꾀겐 꾀겐. 저 뭐랄까 오늘 기름이 좀 덜 진다고 해야 되나 평소보다? 평생 건성이 되어볼 수는 없지만 오늘 하루는 좀 덜 지성으로 산 느낌이거든요. 근데 되게 뭔가 건조한 것 같은 그 기분과 그거의 어떤 중간에 사이여가지고 조금 애매한데 이 두 개 든 거가 삼만 원이었나? 그랬던 것 같은데 한 장당 만 원, 천 원 그 정도 꼴이라고 하-, 생각하는데 엄청 비싼 거예요, 제 기준으로는. 근데 확실히 효과가 있다. 이게 뭐 다른 마스크팩 할 때는 효과를 그냥 그 당시에 뭐 촉촉하네? 뭐 이렇게 보고 뭐 트러블이면 트러블이 들어갔네 이렇게만 봤다면 결정리 싹 되고 약간 기름이 좀 덜 지고 오늘 하루 종일 그런 뭔가 이런 즉각적인 반응을 줬던 마스크팩은 처음이라서 엄청 신기했습니다. 저는 씻고 이제 주말을 맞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뭔가 엄청 바쁜 주말이 아니어서 좀 편하게 오랜만에 쉬엄쉬엄 편집해보려고 하고요. 씻으러 갔다가 자러 가보겠습니다.